안녕하세요. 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용 품점을 찾아주신 사장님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봉고 LPG 출시로 후방 범퍼와 하부 700 공구함을 이야기해볼게요. 고강도 알루미늄 후방 범퍼는 차체 프레임에 고정되는 특수 너트와 초강력 브라켓을 사용해 내구성과 안전성, 가격 모두를 만족시키는 신개념 리어 범퍼입니다. 현대 자동차 wing body의 알루미늄 보조 범퍼 공식 납품업체로 우수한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AT 초강력 보강형 브라켓과 특수너트를 사용해 범퍼의 본질에 충실한 고강도 알루미늄 보조 범퍼입니다. 매립형 반사판은 반영구적 반사판으로 충격에도 떨어지지 않고 수명이 오래갑니다. 하부 공구함은 LPG 차량은 디젤 차량과 프레임이 변경되어 뒷바퀴에서 중간에 설치됩니다. 기존 공구함보다 8cm 큰 것이 설치돼 수납 공간은 넓어졌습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가볍고 부식이 없으며 잠금 기능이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설치 가능한 하부 수납함입니다. 제품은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설치 방법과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하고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구매 설치 가능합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